Wow. Cool. 파라티에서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브라질 최대, 아니 남미 최대의 도시 상파울루입니다. 정말 바쁘고 번잡한 도시임과 동시에 브라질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이 위험천만한 도시에도 다행히 안전한 동네가 있는데 바로 빌라 마달레나입니다. 상파울루는 사실 리우처럼 관광지가 많은 도시가 아니라서 친구들이랑 거의 이 동네에서만 시간을 보냈네요. 아우렐, 그리고 리우에서 쭉 함께 있다가 여기서 다시 합류한 알렌과 체이, 파라티에서 만난 넬라, 이렇게 친구들과 매일같이 아침에 커피랩으로 가서 세 시간 수다 떨고 공원 가서 시간 보내고, 이게 저희가 상파울루에서 한 거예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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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상파울루에서 가장 유명한 곳 중 하나가 아베니다 파울리스타라는 거리인데 진짜 거대한 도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가면 무료로 전망대 빌딩을 올라갈 수 있는데 서울 사람인 저한테는 엄청 놀라운 곳은 아니었지만 유럽 애들은 와와 하네요. 아베니다 파울리스타. 음. 이거 서울 을지로 시내에도 있는 그런 조각상인데 여기 똑같이 있네요. 지구 반대편에서 이렇게 똑같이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한국 문화관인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상파울루가 막 추천하고 싶은 도시는 아닌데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최고의 도시입니다. 저희도 상파울루에 있는 동안 삼 일 밤을 나갔습니다. 빌라 마달레나에서 브라질 국민 칵테일 카프리냐로 free drink 후 클럽으로, 이게 저희가 삼 일 밤 동안 한 거예요. 현지 브라질 친구들도 많이 만들었고 진짜 다시 한번 브라질 사람들에 감탄했어요. 만난 지 삼십 분도 안 되어서 저희를 정말 친한 친구처럼 대해주고 정말 브라질은 사랑입니다. 이렇게 재밌게 지내다가도 대도시 삶을 며칠 살다 보니 다시 바다가 그리워져서 즉흥적으로 브라질 사람들이 휴양지로 많이 가는 도시 플로리아노폴리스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저, 아우렐, 넬라가 먼저 내려가고 다른 친구들은 며칠 뒤에 합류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셋은 상파울루에서 나이트 버스를 타고 플로리아노폴리스로 내려왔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있는 이 바닷가로 왔습니다. 바닷가로 나가볼게요.
네, 지금 상파울루를 떠나가지고 플로리아노폴리스라는 작은 도시로. <laughs> 네, 일단 저희가 상파울루에서 한 삼 일, 사 일 정도 있다가 이제 상파울루에서 한 열두 시간 정도 달려서 남쪽에 있는 플로리아노폴리스라는 도시에 왔습니다. 네, 일단 같이 온 사람들은 Can you please not look at me like that? Yeah, that's embarrassing. 아무튼 얘네가 이렇게 옆에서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뭐라 말을 못하겠네요. 와, 근데 물 진짜 깨끗한 것 보세요. 와, 진짜 바닥이 다 보여. 와, 물 너무 깨끗해. 어? No? <laughs> 어. <laughs> Professional smoker.
Live long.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브라질답게 언제나 발리볼을 하고 있죠. 그리고 브라질답게 항상 바닷가에는 이런 운동시설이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풀업을 몇 개 하려고 왔어요. 이게 이제 독일의 운동법입니다. 네, 독일에서는 보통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하네요. 아, 장난이고요. 네, 그냥 얘만의 운동법입니다. Oh, yeah, good, that's good. 이제 바닷가를 나와서 숙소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플로리아노폴리스에 저희가 묵는 dormitory입니다. 여기가 오렐 bed, 오렐 bed. <laughs> 여기가 니엘라. What's your name? Niela, right? Niela bed.
Excuse me?
I'm joking, I'm joking. <laughs> 이제 기가 막힌 샤워를 마치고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스시 뷔페. <laughs> 확실히 상파울루나 리오 이런 데 비해서 안전한 느낌이 듭니다. 네. 음, 이게 오늘 저희가 먹을 스시 뷔페입니다. 브라질의 스시 뷔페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디저트들이 보이고, 냥냥. 여기는 스시 튀깁니다. 누텔라 올라간 스시. Vegetarian 스시를 부탁했는데 이만큼 갖다 줬어요. <laughs> No, don't make a food waste. <laughs> You...
부둣가에서 저희끼리 조용하게 술을 마시려고 부둣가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밤에 사람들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 많네요. 이런 어선도 들어오고. 네, 저희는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 뒤쪽에 조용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저희가 따로 카프리, 카프리냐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임에 오렌지 주스에 그다음에 카샤사.
Huh.
Yeah.
Does it look like a like a placenta?
카프리.
It's a really sour lime.
So we gotta.
You like it?
I love it.
You like it? No, it's sour. Come on, it's too sour.
Mmm.
Cheers.
Cheers on our friendship. On our one week friendship.
Still, you gotta respect the eyes.
<laughs> Yeah, yeah, we gotta make an eye contact.
Oh.
No, you skipped it already.
Oh, yeah, yeah, let's do it.
Ciao.
Because you guys are so blue, so I don't like it.
No, you skipped it again.
In Korea, 가위바위보. How to say in Germany?
Xing Shang Shong.
Xing Shang Shong. <laughs>
I lost, by the way.
No, are you guys serious?
You go.
Yeah.
Yeah.
Is that how you do in Germany?
Yes.
Yeah.
No, no, no.
But like only partly. Like a lot of people in Germany don't know it. But like in the northern part.
But you guys grew up in a different part.
I know, but north, we both both grew up in the northern part.
I've I've never said Stein, Schere, Papier.
Nee.
So how to say?
But you say they
<laughs>
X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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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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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ng.
Shong.
Shong. We should do that. We should do.
Sounds way more authentic when he says it.
<laughs> Because I'm real Ching Chang Chong, you know? That's why it sounds more authentic.
What, what does it mean? Does it mean anything?
I don't know. I just like,
If, if anything, it's gonna be Chinese, probably. I thought you were Chinese.
I don't know.
Huh? He's Japanese. Don't be silly. <laughs>
Uh, I'm sorry, I'm Korean. Yeah. 와. 음, 고등어들. 와.